3장 6절입니다. 사도행전 3장 6절 다 같이 합독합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아멘. 오늘은 복음이 필요한 세상, 복음이 필요한 인생 세상, 이렇게. 오늘 앉은뱅이를 우리가 좀 생각해 보면은 40년 동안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사람이거든요. 앉은뱅이로 살면서 40년 동안 한 번도 걸어보지 못했으니 얼마나 참 그 인생이 힘들었을까. 어디 가고 싶은데도 못 갈 것이고. 저는 가끔 이렇게 휠체어를 타고 그 전동차를 타고 이렇게 다니시는 분들 보면서 저분들이 참 얼마나 참 곤고한 생애를 살고 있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이 앉은뱅이도 아마 예수 복음 못 들었으면 평생 앉은뱅이 살다 끝났을 건데 이분이 천만다행히 전도자 베드로, 요한을 만나서 그가 이제 그 앉은뱅이에서 해방되어지고 벌떡 일어나서 하나님을 예배할 뿐만 아니라 그가 전도자로 살아가는 것, 증인으로 서서 베드로 옆에서 가만히 서 있으면서 나는 어떻게 나왔는지 몰라요. 그런데 이분이 예수 이야기했는데 그 예수의 이름이 나를 치유했습니다. 그렇죠? 그게 증인이고 그게 복음 전도거든요. 그게 쉬운 거죠. 내가 증인으로 서 있으면 내가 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고 난 이후의 인생이 변화되어진 것을 우리가 알고 있으면 우리도 증인으로 얼마나 할 말이 많잖아요. 할 말이. 그렇죠? 유창하게 말할 것도 없습니다. 왜? 내가 죽으려다 살았다 이 말이에요. 간단하죠. 안전뱅이도 그거거든요. 그래서 복음이 없는 복음이 없는 인생, 이 세상, 이미 세상이 지금 복음이 없어요. 복음 하나 딱 없어가지고 사람들이 마귀의 자녀로 출생했는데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운명 가운데 잡히고 결국에는 불지옥에 들어가게 되죠. 요한복음 8장 44절, 그리고 오늘 그 나와 있는 것처럼 에베소서 2장 2절도 마찬가지지만 아까 우리 본문 사도행전 3장 6절도 마찬가지거든요. 운명에 잡혀 있었죠. 앉은뱅이가 마귀의 자녀로 출생하고 원죄 가운데 출생을 해서 자기도 모르게 운명이라는 사슬에 딱 갇혀 있었잖아요. 공중권세 잡은 자에게 잡혀가지고 세상 풍속을 따라서 살면서 평생 그렇게 살죠. 그런데 이거 모르잖아요. 마태복음 25장 41절. 이제 불구덩이 속에 들어가는 거죠. 지옥이죠. 운명이라는 말은 마귀가 걸어놓은 법이거든요. 여기서 사람의 방법, 노력, 그리고 뭐 우리가 뭐 종교 생활한다, 철학을 추구한다, 아무리 우리가 선행을 해도 여기서는 못 빠져나, 여기에서는 못 빠져나오는 겁니다. 딱 갇혀가지고 빠져나올 수가 없죠. 그러면서 요 세상 사람들이 지금요, 대부분 이거 성공을 위해서 달려갑니다. 열심히 삽니다. 어떤 분이 직업을 막 2개, 3개씩 가지고 삽니다. 오늘도 수영하는 거 보니까 제가 제일로 꼴찌고요. 지치지도 않나 막 그렇게 열심히 해. 그래서 나는 먼저 가라고 <laughs> 먼저 가라. 꼭 세상과 같아. 세상에 얼마나 얼마나 앞만 보고 성공을 위해서 이 목표를 향하여 달려가는지 몰라요. 그런데 결국에는 이거란 말이죠. 다시 말하면 창세기 11장 1절에서 8절 바벨탑 쌓는 거죠. 왜 성공을 해놓고 그게 마지막에 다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저는 가면 갈수록 느끼는 게 참 주 안에서 살고 주 안에서 죽는 자가 복이 있단 말이 정말 딱 맞는 거죠. 우리는 죽으면 끝나는 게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다 준비되어 있잖아요. 이게 참 얼마나 감사해. 예? 그런데 내세 소망이 없는 사람은 이 땅에 있을 동안만 몸부림을 칩니다. 그렇게 살다가 나이가 안 먹어야 되는데 성공한 사람, 지식인, 권력자, 예? 뭐 나름대로 뭐 많이 가진 사람, 그 사람은 안 늙고 안 죽어야 되는데 죽는단 말이에요. 의사도 죽어요. 약사도 죽어요. 한의사도 죽어요. 예? 어쩔 수 없거든요.
그런데 내세가 없으니까 이 땅에 생명을 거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좀 더 넉넉하고 여유롭고 좀 풍요로운 삶을 살고 그래서 자식 잘 키우고 뭐. 그런데 죽음은 누구도 막을 수가 없잖아. 네? 뭐 나이를 어떻게 막 세월을 어떻게 막어? 못 막죠. 그러면 나이가 들고 자기 몸이 자꾸만 약해지고 이게 늙어가는 걸 보면서 죽음에 대한 공포가 점점 다가오거든요. 이제 거기에 압박감을 갖잖아요. 눌리잖아요. 내세 소망이 없으면 그래요. 그러다가 결국에는 뭐 이제 막 힘들게 살다가 이제 죽게 되어지는, 안타깝잖아요. 안타깝. 그런데 내세 천국이 있음을 이야기를 하는데도 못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요. 그러니까 요 사람들은 요런 혼돈, 공허, 흑암 속에 잡혔어. 그게 바로 창세기 1장 2절. 무질서한 인생을 사는 겁니다. 갈팡질팡하면서 살아요. 아주 뭐 일이 꼬이고 뒤틀어지고 뭐 되는 일이 없고 공허합니다. 많이 가졌는데도 삶의 의미를 찾지 못하고 왜 이렇게 허전하냐 말이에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나이 드신 할머니들 보면은요, 이 내세 소망이 없는 사람들은 힘들어요. 근데 여기 아주머니들 다 예수 영접하고 내세 소망을 제가 심어줬거든요. 항상 기뻐하고 헌금도 하잖아요. 13,000원이나. 아이고, 예, 감사하죠. 그리고 흑암, 미래에 대한 소망이 뭔가 모르게 뭔가 이게 씌어 있어요. 뭔가 가리워졌어. 요즘 그게 많이 저는 그런 생각 많이 해요. 야, 이게 어떤 그 영에 잡혔구나. 네? 잡혔다. 한 사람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가 잡혔구나. 이게요. 그게 뭔가 가리웠어. 그래서 뭔가 씌해가지고 눈꺼풀 하나 벗겨져야 되는데 안 벗겨져. 그게 맞는 줄 알고 가려. 이게 흑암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이 맞아. 이사야서 60장 1절에서 2절 가서 보면, 예? 온 땅이, 예, 이 어둠 가운데 캄캄함이 만민을 다 가리웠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분별력이 없지. 분별이 없어. 아무리 말해도 못 알아들어. 왜? 이게 잡혀서. 복음이 없는 인생. 복음이 오늘 아침에도 누가 이렇게 방금 이 글을 이렇게 쫙 새로운 뉴스를 보내준 거예요. 다 못 읽었어. 길어서. 읽어보니까 이야, 참 큰일 났구나. 사람들이 다 뭔가 덮였어. 성경에서 말하는 걸 이야기해야 될 거 아니에요. 성경하고는 상관이 없어, 삶이. 다 그러는데 성경으로 돌아가야 된다니까. 성경이 기준이라니까요. 메시지가 기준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게 이제 무서운 거야. 사람의 말에 휘둘려가지고. 아무리 이야기해도 몰라. 못 알아들어. 이게 뭔가 쉬운 거죠. 뭔가 쉬운 거죠. 안타깝죠. 그런데 신자들 가운데서도 이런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신자들 가운데서도. 그래가지고 막 요 세상을 막 부러워하고, 이렇게 살아요. 막 뭔가 막 똑같이 막 아주 열심히 막 삽니다. 이게 똑같이 이렇게. 말을 해도 예배 드려도 못 알아들어요. 어쩔 수 없죠. 그래서 지금 우리 이 정말 복음이 필요한 세상, 이 현장, 우리가 가야 할 현장이 그래요. 왜 그 국회의원 그게 훌륭한 장제원이라고 하는 사람은 아주 그냥 말마듣기도 하고 대단한 사람이요. 얼마 전에 자살해 죽었잖아. 나는 뭔가 할 줄 알았어요. 뭐 돈 1,500억 재산이. 그런데 소용없어. 근데 자식이 다 망가져버리잖아. 자식 막 자식한테 잘해주라고 막 스포츠카 사주고 뭐 사주고 좋을 것 같지? 다 해주고 좋을 것 같잖아요. 큰일 나는 거야. 망난, 개망난이로 살아버려 얘가. 막 술 먹고 운전하고 막 받고 막 이러잖아. 왜? 자기 아버지 백 믿고. 그러면 아버지 힘으로 또 그걸 빼오고. 그러니까 자식이 얼마나 속을 썩이고 여러 가지로 힘들고 어렵고 뭐 성추행 때문에 또 비서 그것 때문에 해가지고 걸려들어가지고 이제 명예에 먹칠할 것 같으니까 죽어버리잖아. 박원순 씨나 뭐 전부 다 뭐 오도건 씨 뭐 시장들 왜 그래요? 나름대로 성공했잖아. 그런데 복음이 없는 인생들이라. 그러니까 그 귀한 생명을 왜 버리냐 이 말이에요. 저는요, 저 지금 대통령 부부도요, 어떤 때는 저 사람도 죽으면 안 되는데 이런 생각 들 때가 있죠. 김건희 이제 수사 재수사한다고 그러잖아요. 죄 없다고 해놓고 이제 재수사 들어가요. 그럼 감옥 가야 돼. 감옥 가야 돼. 뻔하게 다 죄가 나왔는데도 대통령의 그 힘으로 눌러가지고 지금까지 하다 대통령 딱 그만두니까 벌써 이제 수사가 진행이 되잖아. 근데 보세요. 둘 다 감옥 가. 근데 감옥 가는 거 간다고 그래. 거기서 예수 만나면 좋아. 그런데 이 사람이 죽으면 어떡하? 자살하면 어떡하지? 왜냐? 그 양반이 뭔가 잡혔거든요. 도사행위, 무당행위. 그쪽에 이 잡혀있는 가문이야. 이게 복음이 필요해. 다 있는데 복음이 없다니까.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현장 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복음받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가 살다 보면 어떤 문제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요 문제에 우리들은 하나님 자녀에게 있어서 모든 문제는요, 거기에 이게요, 계속해서 우리는 이 갱신하고요, 거기에는 다 해답이 들어있거든요. 문제 해결. 그러면서 이 문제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들어있고, 제가 이야기죠. 이번 주일날 계속 수정해 가는 것이 중요해요. 왜냐? 하나님이 응답을 주고 싶은데 수정되지 않는 그릇에다가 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수정할 때마다 하나님이 새로운 응답들을 자꾸 준단 말이죠. 이게 하나님 기다리시는 거야. 나를 바꾸면 돼. 누구를 바꾸려고 할 것도 없어요. 나를 바꿔나가면 돼. 문제 해결. 왜냐? 우리 주님께서 그렇잖아요. 사도행전 이 4장 13절. 내게 능력 주신 하나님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고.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거기는 하나님의 계획이 다 들어있는 거죠. 그럼 갱신하면 돼요. 그걸 통해서. 갱신한 사람의 축복이죠. 다 답이 들어있고 나를 수정해 가면 되는 거거든요. 문제 해결. 그래서 우리들은 문제 해석을 이렇게 잘 이렇게 하면 돼요. 해석을 잘하면 돼요. 큰일 날 것 같은데 제가 어제도 우리 시찰에서 좀 포럼을 제가 했잖아요.
하나님의 작정 속에서 일어나는 거야. 모든 게. 하나님의 작정대로 가는 거야. 하나님 작정대로. 왜냐? 여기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들이 다 들어있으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아무 문제가 없죠. 우리 새가족하고 말씀 공부를 이렇게 해보니까 복음이 이렇게 들으면서 울더라고요. 왜 이렇게 우는가 봤더니 저희 어머니 고생하는데 태어나가지고 지금까지 고생을 하시는데 지금도 일하고 있는데, 응? 죽어서도 또 지옥 가서 고생하면 어떻게 할까? 그때 막 울더라고요. 어떻게 복음 전해? 아, 참. 이거 말씀을 읽은 것을요, 구약도 그대로 읽고 있고 신약도 읽은 내내 필사를 쓴다고요. 쓰면서 나한테 또 이야기를 하고, 목사님 이런 말이 이해가 잘 안 됩니다. 야, 참. 그러니까 뭔가 이 복음이 뭔가를 알았던 거지. 이게 아, 우리 가족, 엄마, 아빠, 어떻게 이 복음을 전할까? 고민을 하는 거죠. 고민을. 참 감사하죠. 감사하죠. 자기만 알 수 있는데 계속 말씀을 들으다 보니까 자기에게는 이제 구원받아도 괜찮겠는데 이번에 장례식 갔다 와서 더 그런 걸 느끼는 거죠. 부모님이 벌써 이제 80이 더 가까이 가는데 그런 생각 들 거 아니에요. 아, 어떻게 하지? 어떻게 복음 전해? 이런 생각. 아, 이분이 전도자구나. 자, 오늘의 사역. 오늘의 사역은요, 우리 이 앞에서 우리 띠두르고 또 이렇게 교회 입구에서 이렇게 우리 전도지하고 그리고 어깨 띠를 두르고 건빵을 나눠주면서 우리가 구호가 뭐냐? 예수 믿으세요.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렇게 하십시다. 예. 우리 다 같이 찬송하고 우리 기도.